명옥샘의 요양보호사 공부 쉽게 따라하기. 안녕하십니까, 이명옥입니다. 투약은 질병 회복, 건강 증진, 질병 예방을 목적으로 약물을 이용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투약은 매우 중요하므로 대상자가 안전하고 정확하게 약을 사용하도록 요양보호사가 도와야 합니다. 투약 돕기의 기본 원칙은 첫 번째, 정확한 약물, 정확한 대상자, 정확한 용량, 정확한 경로, 정확한 시간에 투여되도록 돕습니다. 투약 후에는 평소와 다른 이상 반응이 나타나는지 주의 깊게 관찰합니다. 투약 돕기 주의사항. 약이 종류에 따라 가루로 만들 수 있는 약과 그대로 투약해야 하는 약이 있으므로 되도록 약국에서 가져온 상태로 투약하도록 돕습니다. 대상자의 신체 상태로 인해 약을 잘 삼키지 못할 경우 요양보호사가 임의로 약을 갈거나 쪼개지 말고 의료진에게 문의하여 지시에 따릅니다. 유효기간이 지났거나 확실하지 않는 약은 절대로 복용하지 않습니다. 약을 잘못 복용했을 경우에는 시설장이나 간호사에게 보고합니다. 대상자가 금식인 경우에도 혈압약 등 매일 투여해야 하는 약물은 반드시 투여합니다. 경구약 투약 돕기 방법. 약물을 만지기 전에는 반드시 비누로 손을 깨끗하게 씻습니다. 약 포장지 겉면의 대상자 이름을 확인합니다. 침상 머리를 높이고 반좌위를 취해줍니다. 약을 잘 삼키고 위장관에서 잘 흡수되게 하기 위하여 충분한 물을 제공합니다. 전부 투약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하여 입을 벌리게 하거나 질문을 합니다. 약을 복용하면서 기침을 심하게 하거나 구토를 하는 경우 시설장이나 간호사에게 보고합니다. 가루약은 약간의 물에 녹인 후 중간 크기의 숟가락을 사용하여 투약합니다. 가루약의 용량이 작을 경우 바늘을 제거한 주사기로 녹인 가루약을 흡인하여 입안으로 조금씩 주입합니다. 알약은 약병에서 약뚜껑에 따르고 다시 손으로 옮깁니다. 손으로 만진 약은 약병에 다시 넣지 않습니다. 약의 개수가 많은 경우에는 두세 번에 나누어 투약합니다. 대상자가 손을 떠는 경우 직접 입안에 넣어줍니다. 쉽게 삼키고 흡수가 잘 되도록 충분한 물을 제공합니다.
복용 시 주의사항. 시럽제는 그림과 같이 뚜껑의 위가 바닥으로 가도록 놓습니다. 계량컵을 눈높이로 들고 처방된 약만큼 따른 후 투약합니다. 약을 따르기 전에 약물의 농도를 위해서 약물을 흔들어 섞습니다. 색이 변하거나 혼탁한 약물은 버립니다. 라벨이 붙은 쪽을 잡고 라벨이 없는 쪽으로 약물을 따릅니다. 병뚜껑을 닫기 전에 종이 수건으로 입구를 닦습니다. 적은 용량의 약물을 투약할 때는 정확한 용량의 투여를 위해 바늘을 제거한 주사기를 이용합니다. 투여 시 돕는 방법은 약병 겉면의 대상자 이름과 약품의 유효기간을 확인합니다. 생리식염수에 적신 멸균솜으로 눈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닦습니다. 대상자에게 천장을 보도록 하고 약물명과 점적수를 확인합니다. 안약을 하부 결막낭 바깥쪽 삼분의 일 부위에 투여합니다. 안약이 코 안으로 흐르는 것을 막기 위하여 비루관을 가볍게 눌러줍니다. 코 투여 시 돕는 방법은 처음 나오는 것을 버립니다. 하부 결막낭 위에 튜브를 놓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안연고를 이 센티미터 짜 넣습니다. 대상자에게 눈을 감고 안구를 움직이도록 합니다. 눈꺼풀 밖으로 나온 연고는 생리식염수에 적신 멸균솜으로 닦아냅니다. 투여 시 돕는 방법. 치료할 귀를 위로 하여 편안한 자세를 취하게 합니다. 면봉으로 대상자의 귓바퀴와 외이도를 깨끗하게 닦습니다. 약병을 손으로 따뜻하게 하거나 온수에 담가 찡하는 느낌을 줄여줍니다. 귓바퀴를 후상방으로 잡아당긴 후 측면을 따라 정확한 방울수의 약물을 점적합니다. 귀 입구를 잠깐 동안 부드럽게 눌러주고 약 오 분간 누워있게 합니다. 작은 솜을 십오 내지 이십 분간 느슨하게 끼워 놓습니다. 수액 주입 시 돕는 방법은 대상자가 의복을 갈아입거나 이동할 때 수액줄이 당겨지거나 주사 바늘이 빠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수액병은 항상 대상자의 심장보다 높게 유지하도록 합니다. 수액 주입 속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지 수시로 확인합니다. 주사 부위가 붉게 되거나 붓거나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조절기를 잠근 후 즉시 간호사에게 보고합니다. 바늘을 제거한 부위는 일 내지 이 분간 알코올 솜으로 지그시 누르고 절대 비비지 않습니다. 항혈전제 등을 복용하는 경우에는 지혈이 잘 안되는 경우가 있으므로 좀 더 오래 누르도록 합니다.
약물은 아동이나 애완동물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합니다. 유효기간이 지난 약물은 폐기합니다. 치매 대상자의 약은 약상자에 넣고 자물쇠를 채워놓도록 합니다. 약은 직사광선을 피하고 습기가 없는 건조한 곳에 보관합니다. 숟가락에 물기나 이물질이 있으면 가루약이 변질되기 쉬우므로 물기가 없는 숟가락을 이용합니다. 서늘한 곳에 직사광선을 피해 보관합니다. 시럽제를 오랫동안 먹지 않다가 복용할 경우 반드시 색깔이나 냄새를 확인합니다. 물약을 용기째 빨아먹으면 침이 약에 섞여 변질되므로 깨끗한 플라스틱 계란컵이나 스푼에 덜어 먹습니다. 약의 변질을 막기 위해 꺼낸 시럽은 다시 넣지 않습니다. 안약, 귀약은 투약 후 약 나오는 부분을 생리식염수에 적신 멸균솜으로 잘 닦습니다. 상온의 그늘진 곳에 보관합니다. 궁금하거나 이해가 잘 안되는 내용은 댓글을 통해 올려주시면 수시로 답변해 드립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